매일 주와 함께 어제보다 더 새롭게 매일 주와 함께 어제보다 더 새롭게 아침에 주 경배하며 저녁에 주 높이리 나 매일 사랑스러운 주와 날마다 더 새롭게.
24년 6월 14일 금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주님만 높이는 오디너리교회 신종복 목사입니다. 먼저 오늘이라는 시간을 허락하신 주님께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주님, 저의 인생은 주님의 것입니다. 저의 시간도 건강도 물질도 주님의 것입니다. 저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제가 오늘을 살아갈 이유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48장 12절에서 22절 말씀 중 12절과 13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아멘. 오늘 본문의 요셉은 과거에 야곱처럼 눈이 어두운 아버지를 속이거나 하지 않고 오히려 아버지를 세심하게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야곱이 요셉 자신의 두 아들을 축복하기 위해 손을 뻗을 때 오른손에는 장남의 머리가 닿도록 하고 왼손에는 차남의 머리가 닿도록 이렇게 세심하게 배려하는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아버지 야곱은 오른손과 왼손을 교차시켜서 차남에게는 오른손을, 장남에게는 왼손을 머리에 얹고 안수하였다는 거죠. 이때 옆에 있던 요셉은 당황하였습니다. 그리고 혹시 아버지가 착각했거나 실수했다고 생각해서 아버지의 손을 요셉이 생각했던 원래의 위치로 올려놓으려고 요청하지만 야곱은 이미 자신이 생각하고 그렇게 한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야곱은 비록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의 영혼의 눈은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보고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맏아들 므낫세가 아니라 차자인 에브라임을 장자로 세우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마치 아브라함에게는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을 장자로 세운 것처럼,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 장자가 되고 르우벤이 아니라 요셉이 장자의 기업을 얻게 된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왜 어떤 이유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 여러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그냥 자동적으로 자기 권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셨고 또 자격이 없는 자에게 거저 주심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깨닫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누가 장자의 기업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자연스러운 어떤 사회적 통념에 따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 그래서 우리 오디너리 교회 주제 말씀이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31절 말씀의 그 결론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먼저 된 자를 나중되게 하시고 나중된 자를 먼저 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절대로 저절로 또 당연한 것이 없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 중 누가 구원받을 수 있는 조건에 부합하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이 있으십니까? 그저 조건 없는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제 이메일 주소가요, 솔라 그라티아예요. 오직 은혜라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야곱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고 있는데요. 사실 오늘 야곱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는 것은요, 요셉을 위한 축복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 부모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복은 뭐예요? 자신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거 아닙니까? 내가 비록 힘들고 어렵게 살았지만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복 가운데 그들이 평안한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사는 거, 그게 부모된 우리의 그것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무엇보다 오늘 야곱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함에 있어서요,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더라는 거죠. 뭐라고 합니까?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겼던 하나님, 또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또 하나요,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
여러분, 지금 복을 비는 자는 야곱이지만 실제 그 복을 주시는 분이 누구라는 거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야곱의 고백인 거예요. 마치 바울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뭐라고 그래요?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신다는 말씀과 동일한 거죠. 다시 말해서 지금 야곱은 철저히 나는 하나님의 도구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여러분 주일마다 축도를 목사님들이 하지 않습니까? 어떤 목사님들은요, 마치 축도를 구약시대에 제사장으로 스스로 생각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자신이 하나님의 복을 나누어 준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자만의 어떤 특별한 소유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저 목회자는 축도를 통해 하나님의 복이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임하기를 위해 삼위일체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통해서 복이 성도들에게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할 때 비로소 그 축복을 통해 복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참된 복을 사모하는, 그 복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매일 주와 함께.